Good luck. Have fun.
Not enough minerals.
We require more minerals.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이렇게 만나다니 반갑습니다. 오늘은 제게 운이 따르나 봅니다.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자치령 쪽에서 위험한 메비우스 군수품이 실린 열차를 파괴해달라는 의뢰가 들어왔습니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우리 모두 아몬을 상대로 싸우는 처지이니 저와 손을 잡아보시는 건 어떻겠습니까? 저도 파트너가 한둘 필요한 참이었거든요.
함께라면 어떤 적이든 처단할 수 있다.
황제 폐하가
나? 확실해?
무인기 가동. 공짜 베스핀 가스 마음에 들어? 그래, 다들 그렇지.
누가 또 화난 거지?
Nope, no building there. Mine more minerals.
You can't buy stuff on credit in this game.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Not enough minerals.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We need more monies.
Uh, minerals.
Not enough minerals.
이 총 팔아버릴까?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나한테 불만 있나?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Mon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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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ney. We need more monies.
Uh, minerals. Mine more minerals.
You can't buy stuff on credit in this game.
난
You need more.
이제 배쇄진을
배신자가 아니야.
In my day, we mined eight minerals at a time.
쳐야 한다.
누가 또 화난 거지?
Mine more minerals.
You can't buy stuff on credit in this game.
We require more minerals.
아, 정말 피곤하군.
Your upgrade's done. You have not enough minerals.
Mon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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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ney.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알아서 하라고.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나?
나의 자치령이다.
확실해?
옳든 그르든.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적이 우리 기지를 공격해 오고 있다고, 친구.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뭐라고요? 말씀하세요. 탑승 준비 됐나요? 구송 준비 완료.
테란이 동족을 배신한 자들이
내 가호가 함께하길.
어디로 출동할까요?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Mine more minerals.
You can't buy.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첫 번째 열차가 출발합니다. 당신의 목표는 열차가 달아나기 전에 파괴하는 겁니다.
그것이 달아나면 끔찍한 대가를 치러야 할 것이다. 그 어떤 테란 병력보다 흉포한
출발합니다.
Bigger, faster, stronger, upgrade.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명령 내리시죠.
주 목표가 파괴되었습니다.
잡았어. 아주 좋아.
적이 접근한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언제쯤 날 귀찮게 하지 않을는지. 보이지 않는 적이 놈들을 숨을 수밖에 없게 만들어라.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자치령의 시민들이 자리를 박차고 일어나 서로를 지켜라.
말씀하세요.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Upgrade complete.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도착 일 분 전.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정예 병사가 영입을 기다리고 있다.
나? 난 배신자가 아니야.
후송 준비 완료.
We require more minerals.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잘 알겠습니다.
Bigger, stronger.
Faster. Upgraded.
말씀하세요.
이런 열차는 보통은 그냥 터는 걸 권하지만 이 열차들은 싹 불태워버리는 게 더 안전할 것 같습니다.
네.
We need more monies.
Uh, minerals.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We require more minerals.
십칠 대 일도.
말씀하세요. 경로 확인.
Your upgrade's done.
탑승 준비 됐나요?
태울까요? 내릴까요?
여러분의 황제로서 인간 자치령의 영토와
말씀하세요. 구송 준비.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피할 수 없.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엔진이 지지하더라도 우리는 필요한 모든 수단을 강구할 것이다.
주 목표가
나만이 승리를 보증한다.
말씀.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대지 파괴포를 건설하여 오염된 강타를 적이 곧 아군과 접촉할 것이다.
계속하자고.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귀관의 계획이 궁금하군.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자치령 군대에 있지만 우리는 계속해서 성장하고 있지만 그들의 힘만으로는 그런 과업을 완수할 수 없습니다. 지금 입대하면
연결됐소.
잡아야 할 열차가 또 하나 생겼군요. 사령관님, 열차를 놓쳐서야 쓰겠습니까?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이건 비인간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선택의 여 구성하는 원자와 특별 인사나 해라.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주 목표가 파괴되었습니다.
기회가 있을 때마다 적을 약화시켜야 한다.
아래쪽 선로에 있는 열차는 다른 열차들보다 빠릅니다. 저 열차를 막고 싶다면 재빠르게 움직여야 할 겁니다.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누가 호출하셨소? 말씀하시오.
Our allies are being attacked. Leave them alone.
위험 지역으로 들어간다.
적이 우리 기지로 향하고 있다. 강건하게 대비하라.
위험 지역으로 들어간다.
자치령이 나라를 지키야. 모든 비상지원도 발효되었다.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무슨 일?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Your allies being attacked. Oh no! Where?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열차 두 대가 동시에 들어옵니다. 공격을 한층 더 강화할 시간입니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Your allies under attack. You're engaging the opponent.
저들을 도와 자비를 베풀어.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진행 상황이 무척 좋습니다. 놈들의 화물 중 절반을 제거했습니다.
매 순간 우리 입지가 공고해지고 있다.
나의 자치령이다. 옳든 그르든.
Our allies are being attacked.
이제 배쇄진을 쳐야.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항로 설정. 아, 그렇소.
깃발을 휘날리며
말씀하시오.
전장에서 적과 맞서라.
Insufficient Vespene.
그러지 않으면 우리 영토에서 싸워야 할 테니.
아, 그렇소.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부르셨.
함께 싸운다.
아, 그렇소.
사방이 적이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무슨 일이요?
Your allies under attack. Help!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자, 준비하십시오. 어디 한번 요란하게 저 열차를 파괴해 보시죠.
주 목표 파괴.
깔끔하지, 아주.
말씀하시오, 사령관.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맡겨만 주시오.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Insufficient Vespene gas.
맡겨만 주시오. 음?
You need more minerals.
In my day, we mined eight minerals at a time.
누가 호출하셨소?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전함대 이동하라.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You need more minerals.
In my day, we mined eight minerals at a time.
온 백성이 내게 비상지휘권을 일임하였다.
아, 그렇소.
Your allies being attacked.
우리가 이룩한 모든 것을 적이 파괴하려 한다.
말씀하시오, 사령관.
구송 준비 완료.
위험 지역으로 들어간다.
Our allies are in combat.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나이
Our allies' base is under attack.
누가 호출하셨소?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좋소. 연결됐소.
Not enough Vespene gas.
Price controlled. Only five gas. Our allies are being attacked. Leave them alone.
위험 지역으로 들어간다.
해야만 하는 저그를 내보내.
우리가 상급기관이다. 피할 수 없다면 즐겨라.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주 목표가 파괴되었습니다.
도망칠 수 있을 것 같아?
황제 폐하가 뒤에 계신다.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주 목표가 파괴되었습니다.
어딜 도망가려고, 친구.
계약에 따르면 세 번째 선로에서 열차를 파괴하면 큰 보상이 주어집니다. 아, 이건 절 위한 게 아니라 이 세계를 위한 겁니다.
알겠소. 음? 누가 호출하셨소? 아, 그렇소.
피할 수 없다면
You're maxed out. Good job never skipping leg day.
이제 배쇄진을 쳐야 한다.
저기 빠르게 접근하는데? 꽤나 기분이 나쁜 모양이야.
보너스 목표를 완료했습니다.
말씀하시오, 사령관. 부르셨소? 느긋하게 갑시다.
저들의 이제 수송할 화물이 얼마 안 남았습니다. 거의 다 됐습니다, 사령관님.
Wait a minute. Wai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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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ait. Okay, I gotta go to the bathroom. Okay, on the count of too late starting.
주 목표 파괴.
너희 모두의 피로 이 결과를 얻었다.
이렇게 또 계약을 완수했군요. 감사합니다. 마음 같아선 제 몫까지 다 드리고 싶지만 그냥 제 마음만 받아주십시오.